네, 여러분 오늘도 반가운 얼굴들도 있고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가장 소중한 존재가 오셨습니다. 오늘도 가장 소중한 존재가 오셨습니다. 네, 오늘의 제목은요, 이겁니다. 믿음의 신앙 고백이죠. 우리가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항상 드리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이 말씀 뭐라고 하셨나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이 복음은 믿음, <clears throat> 이 복음은 모든 민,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라고 말씀하셨죠. 저희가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마지막에 고백이 뭐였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오늘의 어떤 신앙 고백을 드리는지가 정말 중요하겠죠. 우리가 서론에서 볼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우리가 서론에서 여러분은 오늘의 말씀을 듣고 열매 맺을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열매 맺을 수 있는. 여러분이 열매를 맺고 또 다른 열매를 찾아주는 거죠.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지 우리가 한번 찾아보실 텐데요. 여러분이 첫 번째로 알고 있어야 될 것은 당연이에요. 당연. 자, 당연성을 알고 있는데 제가 성경 말씀으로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나오죠. 어떤 내용인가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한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써 하나님 떠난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당연하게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불신자한테 이해를 시켜줘야 돼요. 당연하게 너희는 문제가 올 수밖에 없다. 왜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 떠난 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필연이라는 이 단어를 이해해야 돼요. 자, 필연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문제가 당연하고 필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답을 하나 주셨죠. 무엇인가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답을 주셨죠. 어떤 답을 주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한 겁니다. 어떤 사람이에요? 이를 믿는 자마다. 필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그들의 불신자의 여섯 가지의 상태에서 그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의 법으로 옮겼느니라 약속하셨죠. 그렇기에 우리는 이제는 절대적인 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왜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당연한 문제가 왔죠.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것을 이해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이것을 주셨습니다. 남들과 비교할 만하지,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가치를 주신 겁니다. 절대적인 가치. 이게 바로 절대의 의미예요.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선지자 그리스도, 그리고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제사장 그리스도, 그리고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의 일을 멸하여 주신 왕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여러분이 절대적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그 가치, 당연 필연 절대 속에서 이 세 가지를 누리고 있는 사람을 뭐라고 한다? 열매라고 합니다. 열매. 이 세 가지를 이해하고 여러분이 오늘의 제목처럼 믿음의 신앙 고백을 드려야 되는데요. 우리가 본론으로 한번 찾아보고 싶은, 그리고 이야기해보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여러분이 본질을 놓쳐선 안 돼요. 여러분이 본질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본질은 뭡니까? 원래 본래 가지고 있는 그 성질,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그 성질, 본질인데요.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질에. 여러분은 나는 누구인가요? 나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라고 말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 자녀답게 살고 있는가요? 때로 여러분에게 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떤 질문이냐? 내가 예배를 드림으로써 나의 영적인 힘이 쌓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배를 드림으로써 나의 영적인 힘이 소멸되고 있습니까? 없어지고 있습니까? 이거 여러분이 오늘을 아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가장 먼저 여러분은 개인 응답을 받을 수 있는 Remnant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것이 내게 쌓이고 있습니까? 우리 Remnant 때에는 예배를 드림으로써 내게 영적인 힘이 쌓여야 되는데 혹시나 소멸되고 있지는 않으신지 우리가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누구인지 지금 점검했죠. 두 번째 내용을 봅니다. 뭡니까? 우리는 겉면과 내면을 우리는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겉면과 내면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자, 이 사각형이 있다고 칩시다. 어떤 통이 있었어요. 근데 겉이 엄청나게 예쁜 거예요. 겉을 엄청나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근데 이 속 안에 뚜껑을 열어보니 여기는 뭐가 있었냐? 쓰레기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이것을 뭐라고 부르나요? 그저 쓰레기통일 뿐이에요. 겉을 보고 사람들이 판단을 했을지언정 속 안에 쓰레기가 있었던 겁니다. 쓰레기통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자, 우리 자 이런 예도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아파트 부동산 계약을 하러 갔습니다. 근데요, 그 겉은 아파트가 엄청 예뻤어요. 깔끔했는데. 근데 속 안에 들어가 보니까, 그 집 안에 들어가 보니 엄청나게 물건이 막 널브러져 있고 발 디딜 틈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계약을 할 수 있을까요? 좋은 것도 안 좋아 보이는 이 겉면과 내면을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 여러분이 여러분의 말씀이 혹여나 이렇게 겉에만 지금 현재 머물고 있다면, 겉에만 지금 보여주기로 말씀이 머물고 있다면, 이제는 우리 속사람 이 내면 안에 우리의 말씀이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말로 해서 여러분이 중요하고 여러분이 위험하고 여러분이 응답 받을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매일매일 여러분의 속 내면 안에 각인이 돼야겠죠. 이것을 겉면과 내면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에 반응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겉면과 내면을 지금 현재 알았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이제는 전도자의 위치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이 전도자로 부름받았잖아요. 여러분의 위치를 아는데 여러분은 지금 각각의 현장에 흩어질 겁니다. 그러면요, 이제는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십시오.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흐름을 체인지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흐름을 체인지할 수 있는 사람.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요. 여러분이 이 역할을 하는데, 자, 여러분에게 이거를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남들과 다르게 가지고 있는 것을 주관성이라고 하죠. 남들과 다르게 가지고 있는 그 한 가지 속에서 여러분은 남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객관성을 가지는 겁니다. 남들과 다른 한 가지가 주관성이었어요. 그러면 이 객관성, 남들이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게끔 여러분이 응답을 받아야 돼요. 이게 무엇이냐? 유일성이라고 합니다. 유일성이라고 합니다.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데 너무나 필요한 말씀이죠. 주관성을 남들이 인정하는 객관성으로 만드는 것. 유일성의 응답을 여러분이 받아야 될 줄 믿고요. 지금 우리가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이 누구십니까? 영적인 힘이 예배로 쌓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소멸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겉면과 내면을 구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겉에 머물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내면 속에 머물고 있습니까? 전도자의 위치 속에서 여러분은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자로 남들과 다른 한 가지 속에서 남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객관성을 찾는 겁니다. 유일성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내용입니다. 우리는 본질을 이제 되찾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시선에 맞춰야겠죠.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눈높이에 여러분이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이죠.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에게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한 가지가 필요해요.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한 가지가 필요하기도 하고 불신자 남들에게 전해야 될 오직 한 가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 말씀을 여러분이 한 가지만 딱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전달해 줘야 된다니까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오직 한 가지를 가지면서 여러분은 두 번째입니다.
복음의 비밀을 찾게 되죠. 복음의 비밀을 찾게 되는 이 말씀, 오늘의 성경 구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라고 하셨죠. 그리고요, 기록된 바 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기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말씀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것을 저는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 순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이 믿음의 신앙 고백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시선 속에서 여러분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여러분이 이제는 달려갈 길을 분명히 아는 겁니다. 달려갈 길을 분명히 아는 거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나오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어떤 일이요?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했던 그 믿음의 고백처럼 여러분이 달려갈 길에 정말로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그 응답을 향하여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이번에 네 번째 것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야겠죠. 여러분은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전달자로 서는 겁니다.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전달자로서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에 나오죠. 너는 마음을 다하여서 뜻을 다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뭐라고 했습니까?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자녀가 없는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여러분 주위 학교 현장에 그들에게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말씀 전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건가요? 지금 하나님의 시선에 맞추는데 우리는 오직 한 가지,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그리고요, 복음의 비밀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그리고요, 내가 달려갈 길을 아는 겁니다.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정말로 여러분의 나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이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전달자로 여러분이 말씀을 마음에 항상 새길 수 있는 여러분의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제목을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이 믿음의 신앙 고백을 드리는데 어떠한 신앙 고백을 드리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에게 정말로 말씀으로 답이 나야 돼요. 그 응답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세 번째 볼 내용이 있죠. 여러분이 가는 곳곳에 그곳은 이삼칠의 여정이라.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여정이라 라고 한 겁니다. 첫 번째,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노바디입니다. 노바디. 노바디의 응답을 여러분이 받는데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에 여러분이 가고, 그리고 아무도 볼 수 없는 곳을 여러분이 보고, 그리고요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누구나 쉽게 갈 수 없고, 누구나 쉽게 볼 수 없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없는 그 일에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쓰신다고 하신 겁니다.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에브리바디로. 노바디에 아무도 못 갔던 그 현장이 여러분이 그곳에 가서 모든 사람을 살리고 나온다니까요. 노바디에서 에브리바디의 응답 속으로 여러분이 들어가야겠죠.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이제는 그 응답을 받으면 감추어진 힘이 발견되겠죠. 감추어진 힘. 누구한테서요? 하나님께로부터 감추어진 힘이 발견되는 겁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십니까? 시간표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문제와 핍박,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시간표를 찾을 수 있는 귀한 오늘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삼칠의 여정 속에 세 번째 어떤 것이 있죠? 여러분이 정말로 가는 곳곳마다 이제는 여러분이 받을 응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받을 응답이 정해져 있는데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여러분께 이제는 어, 세계복음화의 응답이 여러분께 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응답을 반드시 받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들뜰 필요도 없고 응답을 당연히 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다운될 필요도 없는 거였습니다. 차츰 차츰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있죠. 밑에서부터 한 줄로 계속 쌓여가다 보면 결국에는 이 가장 높은 위치에 여러분이 있게 된다니까요. 이것을 여러분이 반드시 오게 될 응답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시기에 이삼칠의 여정을 보면서 우리가 지금 성경 속에는요, 참 이런 것이 반복되었어요. 자, 성경 속에 흐름이 어떻게 반복이 됐냐? 처음에 하나님은 복음 받을 자를 통하여서 복음을 주셨어요. 이것이 반복이 됐는데 그럼으로써 어떻게 됐죠? 사람들이 아, 복음의 능력 엄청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응답을 받는 위치에 올라갔어요. 응답을 받는 위치에 올라갔다니까요. 근데 이 응답을 받는 위치에서 사람들이 결국은 다른 것을 찾게 된 겁니다. 다른 것을 집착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럼으로써 어떻게 됐죠? 재앙이 임하게 된 거예요. 지금 이 성경의 흐름 속에서 마지막, 근데 이 재앙이 임했던 그 시기에 사람들이 복음을 떠날 때 누구를 사용하셨냐? 예비된 전도자를 사용하셨다. 시대 살릴 한 명을 사용하셨다. 복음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전도자를 사용하셨다. 그렇게 돼서 다시 복음이 회복된 겁니다. 이 사이클 속에서 성경의 흐름이 지금 계속 이렇게 반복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복음을 주셨는데 그 속에서 처음에는 응답을 받다가 다른 것에 집착해서 재앙이 온 거죠. 그 이후 전도자를 통하여서 여러분과 같은 Remnant 한 사람을 통하여서 복음을 회복하셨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대가 여기에 있죠. 다른 것을 향하여서 재앙이 오고 있죠. 그럼으로써 여러분은 복음 회복할 수 있는 여덟 번째 Remnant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은 자, 오늘의 제목은 믿음의 신앙 고백을 드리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의 결론 속에서 핵심 내용은 절대 제자입니다. 절대 제자. 여러분이 절대 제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이 빠지지 말아야 되고 버려야 될 것이 있고 믿음으로 고백해야 될 것이 있겠죠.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사단이 만들어 놓은 함정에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사단이 <clears throat> 만들어 놓은 그 함정에 빠지지 말기를 바랍니다. 왜요? 여러분은 남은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남은 자 렘넌트이기 때문에 사단에 빠지지 않고 사단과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졌다니까요. 그 응답 속으로 여러분은 절대 제자의 첫 번째를 정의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저희 순례자의 길 추천 도서 기억나시죠? 이제 계속 계속 이제 미션으로 계속 돌고 있을 텐데요. 그 순례자의 길 도서에 보면 참 순례자가 이 기도를 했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고백한 겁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떤 겁니까? 이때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이십사 시 그 임마누엘을 통하여서 이 고백에 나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내가 가는 곳곳마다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나의 영안을 평안하게 해주시옵소서. 이 고백을 순례자가 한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순례자의 기도처럼 정말로 여러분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날, 믿음의 담대함으로 내가 곳곳에 가는 곳곳마다 내가 이 상황을 담대하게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그 기도를 드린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이제는 함정에 빠지지 말고 순례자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가 되십시오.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가 되는데, 요셉이 바로왕의 꿈을 해석할 때 이야기했죠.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왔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이 말을 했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어서 너희 앞에, 너 앞에 섰다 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어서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정복자가 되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이 세 가지를 이해하고 있는 남은 자, Remnant, 순례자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Remnant, 그리고 세상을 담대하게 정복할 수 있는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한 사람이 여러분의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Remnant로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절대 제자의 응답 속으로 들어가면서 오늘의 미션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에는요, 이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번 강의에 보면, 이번 설교에 보면 메시지가 조금 말씀이, 성경 말씀이 좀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이 내게 정말로 은혜되는 말씀 하나 찾는 거예요. 여러분이 은혜되는 여러분의 성경 구절 말씀을 찾고요. 이것을 통하여서 내가 왜 은혜가 되는지 여러분의 간단한 이유 뭐 한 줄 정도만 함께 포럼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교회 때 은혜되는 말씀 하나와 그리고요 간단한 이유 하나 여러분이 발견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오늘의 고백이었죠. 여러분, 정말로 이 복음이 부끄러우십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뭐라고 했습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이 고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 불신자들도 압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사단도 압니다. 여러분이 오늘 올바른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하면서 성경에 일어났던 이 사이클 속에서 여러분은 누구다? 복음을 회복할 수 있는 전도자로 부르셨다 라는 그 사실을 가지면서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여러분이 참된 Remnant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Remnant 예배를 폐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Remnant들이 정말 지금 이 시간 믿음의 신앙 고백을 드려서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고 충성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복음 증거하는 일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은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믿음과 권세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의 예배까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